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윤석열 정부에서 공매도에 이어가지고 주식 양도세 기준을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자, 유튜버 얼음사이다는 여기에 대해서 대찬성을 하는 입장입니다. 정부가 아주 잘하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이 건에 관해서는 아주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진작에 여러분들 이 문제는 손을 봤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과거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개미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작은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을 말하는 거죠. 개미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에는 큰 손이 들어와야, 큰 손들이 들어와야 주가가 오르지요라는 발언입니다. 맞는 말이죠. 주식 양도세 완화를 통해 가지고 그 기준을 좀 완화를 해가지고 큰 손들이 이탈하는 거를 막고 한국 시장에 주식 투자하는 것이, 그러니까 돈 있는 자본가들로 하여금 한국에 투자를 하는 게 조금이라도 더 매력적으로 보이도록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금 규제와 정책들을 강화하는 게 아니고 완화시켜 주겠다라는 거죠. 자, 진작에 여러분들 이렇게 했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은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했던 발언입니다. 큰 손 작은 손 가릴 것 없이 주식시장 자체에 자금이 많이 몰리고 활성화되어야 된다라는데, 자, 여러분들 맞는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자, 돈이 모이고 주식시장이 매력적인 투자처로 남들에게 보여져야 주가와 증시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금융경제가 상승을 할 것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이제 본론이라고 봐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까지는 이게 어떻게 되어 있었길래 이러는 걸까? 자, 현행법에서는 주식 대주주의 기준을 십억 원 투자자로 잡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많이 투자한 사람들은 연말에 세금을 두들겨 맞아요. 자, 그런데 물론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 주식의 십억 원이라고 하면은 물론 현실에서는 이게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이게 또 국가적인 단위나 증시의 단위에서 얘기를 하면은 작은 돈이라는 거죠. 자, 그 나라 국가 경제를 이끌어가는 시가총액이 최소 몇조 원 단위 이상의 어떤 기업이 있을 때 그 종목에 한낱 푼돈 십억 원을 넣어놨다라고 해가지고 서울에 아파트도 못 살 돈을 넣어놨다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무슨 그 사람들이 대주주로 취급을 받고 온갖 조사와 규제를 받고 감시를 받고 투자하기 불편하고 그 연말마다 대량의 세금까지 뭉탱이로 두들겨 맞아야 된다면 여러분, 돈 좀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누가 주식에 투자를 하고 싶겠습니까? 그죠? 아주 간단한 이치거든요, 이게. 목돈이 있으면은 주식에 안 넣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참 그래가지고 다행스럽게도 현 윤석열 정부에서 여기에 문제의식을 좀 가지고 대주주의 기준을 좀 더 크게, 이제 그러니까 돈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이렇게 좀 이제 뜯어가지 말자, 기준을 더 크게 상향 조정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정부에서는 지난해에도 실제로 십억 원이었던 현행 과세 기준을 백억 원으로 높이는 방안을 추진을 했습니다만 최종적으로는 무산된 바 있다고 합니다. 뭐 민주당 애들부터 해가지고 뭐 반대하는 사람들이야 말도 못하겠죠. 국내 좌파 세력들이 발목을 잡아대니까 일이 안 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단, 단순 무식한 애들이야 뭐라고 하겠습니까? 무조건 부자 감세 정책이라고 빼거리면서 발작할 게 뻔하잖아요. 안 봐도 제임스 웹 망원경 아닙니까? 어떤 애들이 반대하고 발목을 잡겠어요. 뻔하죠.
자, 시청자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 간단한 사실을 하나 짚고 넘어가 보자고요. 우리나라는 그러면은 왜 그렇게 아파트가 인기가 많을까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기서 말하는 개념은 그 부동산 집값이 인기가 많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자, 그 이유는 결국 미우나 고우나 아파트, 부동산보다 더 나은 투자처를 우리나라에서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절대다수 일반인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미우나 고우나 결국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그럼 제가 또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어설프게 사업하다가 부모님이 평생 동안 모았던 종잣돈을 물려주고 지도 피같이 벌어 모아놨다가 그 고생해서 마련한 목돈을 어설프게 사업하다가 한 방에 날려먹는 사람들 수두룩하죠. 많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주식 투자는 어떻습니까? 이 나라에서 주식 투자하는 게 쉬워요? 변수가 너무 많고 무섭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한국의 코스피 국내장은 진짜 너무 개판이라 가지고 나름대로 우리나라 안에서 먹어주는 우량기업, 대기업의 주식을 사도 십 년째 주가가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반토막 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절대다수 일반 국민들의, 국민들의 눈높이와 현실에서 바라봤을 때 최소한 어느 정도는 그 가치가 밑바탕에 유지가 되는 부동산, 아파트랑 비교를 했을 때 주식 투자나 사업을 해보라고 여러분들 우리가 감히 자신 있게 누구한테 권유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렵죠. 내 가족이나 우리 부모님, 내 자식에게 그런 길을 함부로 권할 수가 있겠냐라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결국 안타깝지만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무슨 말이냐면 보다 <clears throat> 적어도 국민들의 입장에서 보다 나은 투자처, 그리고 또 하나의 자산가치 방어수단의 선택지를 넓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일반인이 평생 피땀 흘려가지고 목돈을 몇 억이라도 모아놓으면 어떻습니까? 막상 그 사람이 집 말고는 살만한 게 없어요. 겁이 난다니까 다른 거는. 주식은 한국 국장이 진짜 그동안 너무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은 증시로 어느 정도 돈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십억을 넣어놨다라고 해가지고 단순히 이걸 무조건 대주주라고 온갖 번거로운 감시와 규제를 받으면서 세금도 뭉탱이로 뜯겨야 된다면, 우리 같아도 여러분들 그 십억 원으로 차라리 속 편하게 아파트나 사놓고 땅이나 사놓고 그냥 그러고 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러면은 그 나라의 증시는 성장할 수가 없겠죠. 나라 안에 목돈 좀 있다라는 사람들이 주식 투자하기를 겁을 내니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수십 년치 도표를 한 방에 보여드리고 있기는 합니다만 좀 극단적이기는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 그런데 미국의 증시를 수십 년치 보면은 세월이 흐름에 따라 꾸준히 증시가 성장을 하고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뿐만 아니라 십삼 년 전인 이천십 년 무렵에만 우리가 미국의 굵직굵직한 대기업의 주식들을 사놓았더라도 떼돈을 벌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죠? 물론 이거는 결과적, 결과론적인 얘기기는 한데 미국 증시가 전반적으로 크게 우상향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 한국의 주식 국장은 어떻습니까? 노답이라는 거예요. 한국의 증시 코스피는 오죽하면은 별명이 여러분들 박스피입니다. 박스피. 허구한 날 십 년 넘게 박스권에 갇혀있다 이 말입니다. 재무제표가 나쁜 것도 아니고 꽤나 우수한 우량 주식, 대기업을 잘 골라가지고 주식 투자를 사도 그냥 뭐 여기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솔직한 말로 기관과 외인들의 놀이터예요. 대놓고 불법 공매도를 판을 치면서 그냥 돈 있고 힘 있는 애들이 개미들의 피눈물을 합법적으로 빼먹어가고 있고 재산을 털어가 버리는 개막장의 증시라는 겁니다. 결국은 조금씩 조금씩 한 방에 완벽할 수는 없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개선을 해 나가는 게 맞는 거겠죠. 자, 참고로 여러분들 삼성이 얼마 전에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면서 십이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속세에 시달리고 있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여기서 이재용 회장을 빼고도 빼고도 그 어머니 홍라희 여사나 여동생 이부진 등 모녀 일가가 상속세 때문에 처분하게 되는 삼성 계열사의 주식이 얼마냐? 무려 이조 육천억 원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저분들은 한평생 동안 기업을 일궈오면서 사람도 고용하고 국내에 투자를 해왔던 죄밖에 없는데 저분들이 도대체 무슨 죄를 지었다고 상속세라는 명목으로 이재용 회장의 어마어마한 액수는 다 빼고도 나머지 세금 곁다리만 무려 이조 삼조씩이나 된단 말입니까? 그리고 저런 우주고래가, 우주고래, 거대한 고래를 말합니다. 저런 우주고래가 조단위의 계열사 주식들을 매각하고 토해내야 된다면 저 매물대를 여러분들 소화하기 위해서 우리 같은 일반 개미들이 도대체 몇 마리가 달려들어야 될까요? 주식이 제대로 올라갈 수가 있을까? 원래 같았으면 저 금액들이 자기 회사 경영권 지분율을 방어하기 위해서 가만히 묶여서 잠들어 있을 주식들이잖아요. 시장에 나올 이유도 없다라는 겁니다. 저런 식으로 국내 우량 대기업의 주식 지분이 불안정하게 왔다 갔다를 하고 시장에 유통이 된다면 이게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 서민들한테도 그게 도움이 될까요? 절대로 좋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쉽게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한국은 여러분들 솔직한 말로 대기업 오너들이 주가를 부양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거나 해가지고 경영권을 지켜야 되고 그럴 때 주가가 비싸면은 어마어마하게 어, 높은 그러니까 상속세 부담에 실릴 뿐이라는 겁니다. 자, 회사 주가를 두 배, 세 배 키우고 싶겠냐라는 거예요. 회사 주가 올리면은 오히려 회사가 성장한 게 아니라 나중에 걸림돌이 된다니까 세금이 늘어나가지고. 이러면은 국가 경제가 서민들과 함께 동반 성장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러면은 우리 같은 서민들 있는 돈 없는 돈 푼돈 쥐어 짜내가지고 뭐 현금 천만 원, 이천만 원 우리가 뭐 삼성전자 주식이라도 한번 사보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주가가 못 오르는데 서민들한테 좋을 게 뭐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증시가 성장을 해야 사람들도 뭐 증권 하다 못해 증권회사에도 고용이 되고 일을 하고 뭐 일반인들이 돈 일, 이천만 원이라도 이렇게 주식 투자해 놓은 게 자국의 대기업이 성장하면서 나도 돈을 이렇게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벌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그죠? 자, 신세계 이마트로 유명한 정용진 부회장의 사례를 한번 보세요. 어머니한테 사천구백억의 자산을 물려받는데 세금이 삼천억이라고 합니다. 농담 아니고 여러분들 세금이 진짜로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저러면은 새로운 연구개발이나 혁신, 고용과 사업 확장에 투자를 하고 싶던 기업들이 일이 되겠습니까? 잃어버린 거 메꾸려고 움츠러들게 되고 기업의 성장이 느려지지 않을까요? 그 와중에 혹시나 해외 자본, 중국 자본에게 국내 기업을 뺏길까봐 전전긍긍하게 될 텐데 이게 과연 국내 기업 환경과 그리고 거기 고용돼가지고 일하는 우리 같은 서민들한테는 과연 도움이 되겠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행동주의 헤지펀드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세계적인 경제석학 로저 마틴 교수의 경고입니다. 행동주의 헤지펀드 엘리엇 같은 곳은 현대 비즈니스 세계를 파괴하는 악의 힘이다. 이들은 단기적인 이익만 추구할 뿐이고 회사의 장기적인 계획이나 장기 주주들 그리고 장기 고용 안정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다라고 비판을 한 겁니다. 뼈가 있는 얘기예요. 이런 해외 거대 자본들이 어쨌든 명칭이 뭐가 됐든 이런 해외 거대 자본들의 존재가 있는데요. 문제는 이것들이 국내 기업과 기술들을 틈만 나면 빼먹으려고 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국의 상속세 세금 문제의 약점을 정확하게 이 사람들이 알고 있는 세계 최고의 전문가들이거든요. 기업 사냥꾼들. 자, 보세요. 얘네들한테 걸리면 어떻게 되냐면 기업을 압박하면서 단기 주가 상승만 유도를 하고 이익을 조금 얻는다 싶으면은 그 다음날 주식을 다 팔고 떠나버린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기업에는 뭐가 남겠어요? 그렇죠. 빈 털터리 껍데기만 남게 되는 겁니다. 내용물 다 털리고. 살아남은 기업들이 드물다라고 하죠. 그러면은 거기서 고용돼가지고 일하던 일반 서민들도 어떻게 된다? 다 작살이 나는 거예요. 실제로 헤지펀드의 공격을 받고 만신창이가 된 기업들은 당연히 고용도 줄어들고 매출 순이익이 줄어들고 미래를 위한 연구개발 투자도 다 줄어들게 됩니다. 자, 이렇듯 여러분들 상속세나 대주주 세금 이런 게 단순히 부자들의 세금, 지구 반대편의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밑에서 고용돼가지고 일하는 우리 국민들 어떻게든 돈 몇천만 원 알뜰살뜰 모아놨다가 은행 이자보다는 더 벌어보자고 국내 이름 있는 대기업에 주식 투자해보는 우리 같은 서민들, 우리한테도 이런 것들이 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 손해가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기업이 망하고 해체당하면은 국민들에게도 좋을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래서 여러분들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이는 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윤석열 정부가 주식시장에 증시에 이렇게 손을 대면서 대주주의 기준 주식 양도세 완화를 하는 이런 거를 좋게 봅니다. 나쁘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 상속세랑 증여세도 그리고 빨리 파격적으로 줄이거나 없애야 됩니다. 상대적인 약자인 개인 투자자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대책을 내놓아야 된다라고 지금 대통령이 얘기를 하는데 뭐 좋은 말 아닙니까 이런 것들? 우리도 같이 좀 돈 좀 벌고 살아야죠. 자, 이 사회는 부자와 가난한 자, 그리고 또 대기업 재벌 기득권과 불쌍한 서민 노동자 이런 식으로 서로 딱딱 이분법적으로 분리되어 있고 나눠져서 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기업과 자본가들을 흔들고 규제하고 세금을 많이 뜯고 통제하면은 반드시 그 악영향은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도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